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셰프님, 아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네네네.
예?
아니, 여러분들이 그 셰프님의 음식보다 일단은 아이돌이 올라왔을 때 네, 반응을 보여주셔서 아, 예, 엄청난 미모와 함께 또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제 말이요. 그러니까. 어? 네. 저 우리 셰프님 뭐 간단하게 인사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셰프 박은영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셰프님, 오늘 또 대전 시민분들께 좋은 추억과 훌륭한 음식을 선보여 주신다고 하는데 오늘 어떤 음식과 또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셨을까 궁금합니다.
네. 네. 아, 네. 어, 오늘 제가 누들 대전 축제에 이렇게 초대를 받게 돼서 일단 굉장히 영광이고요. 어, 이제 누들 대전 축제, 왜 대전이 이렇게 누들이 유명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대전이 대한민국 이렇게 중심부에 있잖아요. 그래서 각국의 이제 각지의 맛있는 면 요리들이 모였기 때문에 누들 대전 축제가 참 유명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도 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면 요리 탄탄면을 준비했습니다.
오!
아, 탄탄면이요.
네. 탄탄면.
아, 예. 아, 역시 아재 개그로 또 탄탄한 요리 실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네, 탄탄면을 또 준비해 주셨군요.
오. <laughs> 어, 오늘 괜찮은데요. 네. <laughs> 네, 오늘 탄탄면을 준비를 하실 때, 어, 보니까 셰프님 이걸 어떡하죠?
네.
지금 요리가 준비를 할 때 뭔가 좀 필요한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재료들이 여러 가지가 좀 준비되어 있고, 원래는 요리하실 때 주변에 많은 아, 보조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혼자 하시기에 오늘 조금 좀 버거우실 수 있잖아요.
음, 조금 벅찰 수가 있어.
좀 도와주실 만한 분이 계시면 더 편하시겠죠?
어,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 또 현장 상황을 제가 조금 어색해하기도 하니까 항상
네.
네네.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은 또 누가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어허, 오늘 특별 보조 셰프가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어, 지금 앞쪽을 싹 보니까 어, 앞자리에 황금손, 손이 굉장히 빠르신 분이 한 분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네네. <laughs> 네네네.
어, 손도 빠르시고 대전의 발전을 위해서 언제나 열심히 뛰어주시는 한 분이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네.
예. 대전의 축제와 과학도시와 모든 걸 다 총괄하시고 어, 열심히 뛰시느라 바쁘신데 손도 빠르신 대전광역시 이장우 시장님께서 오늘 서브 셰프로 이 자리를 한번 빛내주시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시장님 한번 모셔봐도 될까요?
네, 시장님.
아, 우리 셰프님께서 또 시장님과 함께 어, 투쇼로 이 얼마나 기분 좋은 순간일까요?
그렇죠. 네, 네.
그죠, 셰프님?
예, 예, 예.
네. 아, 우리 시장님께서 또 요리를 참 잘하십니다. 소문 들었어요. 음.
혹시 시장님 댁에서도 음식을 조금 좀 하시는지?
잘 안 합니다.
<laughs> 아, 역시
<laughs> 어,
예,
솔직하십니다.
그럴 수
예.
네, 네, 예, 예.
있죠. 네, 우리 시장님하고 셰프님하고 서로 인사 한번 살짝 한마디 나눠볼까요?
아, 네. 아, 영광입니다, 시장님.
아, 네, 이렇게 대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시장님이 박은영 셰프님의 명령에 따라서 예, 조금만 좀 예,
음.
아, 명령을 해주시면
예.
<laughs>
신속하게 배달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그대로 따라주시기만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선임 셰프님이시기 때문에
네네네.
네.
네네.
어, 우리 박은영 셰프님 오늘 탄탄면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 재료를 손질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우리 보조 셰프 시장님께 부탁드릴 만한 무언가가 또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소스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 시장님께서 소스를 좀 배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제가 레시피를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시장님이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네.
아, 소스
이야.
알겠습니다.
배합이요.
아, 그 중요한 일을.
아, 저희도 자리를 이쪽으로 좀 옮겨서 좀 예, 말씀을 나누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이제 설탕 넣으라고 할 때 소금 넣는 거 뭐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아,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보다 저는 오늘 제가 오늘 같은 날이 아니면 이제 대전 시장님을 이렇게 부려먹을 수 있는 날이 언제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속, <laughs>
아, 속으로 담아두셨나 봐요. 부려먹는다라고 표현을 꼭 하시네요.
어, 직설적으로.
네.
예.
아, 왜냐면은 굉장히 어려워, 이렇게 시장님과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일도 없고, 또 시장님이 저를 보조해서 도와주실 일이, 아, 이제 다시 태어나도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시장님의
함께 할 수도 있는데. 네네. 네네네.
어.
도움을 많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렇죠. 어, 우리 그러면 셰프님께서 이제 어, 지시를 <laughs> 해주신
네.
네네네.
대로 셰프님께서 소스를 한번 아주 맛있게 맛있게 한번 믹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네네.
음, 네.
셰프님께서 한번 이제 어, 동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어떻게 어떤 소스를 한번 맛있게 한번 섞어 볼까요?
네. 제가,
아유, 또 우리 야무지게 셰프님께서 어, 함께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시장님께서 기본 재료죠.
네.
재료 중에 재료 소스 배합에 함께 동행해 주실 예정이시고요.
네. 네.
자, 사실은 음식의 거의 대부분이 소스에서 이 음식 맛이 좌우가 되는데, 시장님, 오늘 이 소스가 잘못되면 시장님도 박은영 셰프님도 <laughs>
어, 그럼요. 음. 대전 시민분들도
망하는 겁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면이 안 서게 되는 날이 되는 겁니다. 네.
아, 좋은데요, 오늘.
예, 예.
<laughs> 어, 우리 시장님께서는 평소에 어, 면 요리 중에 어떤 걸 좀 좋아하실까요?
저는 어죽, 어죽 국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어탕에 들어가는 국수 너무 맛있죠.
네, 어탕국수.
어, 그리고 또 대전에 맛집 있으면은 국수 맛집 한번 추천해 줄 수 있으세요?
저는 사실 대전에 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오징어 칼국수 소나무집이라고요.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
아,
어, 예, 제가 담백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소나무집 그 칼칼하면서도 뭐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단순한데 이십 대부터 좋아했던 집입니다.
네. 아하. 아, 젊었을 때부터 쭉 단골집. 어, 그럼 우리 김육수 씨도 면 참 좋아하시는데, 그죠?
저는 정말 면만 있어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뭐 세상에 그냥 면처럼 생긴 건 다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약간 이제 스,
술도 좋아합니다.
아, 예.
어, 딱, 딱 어울리는 궁합이죠.
술면.
<laughs> 어, 우리 오늘 그 면 먹으면서 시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던 꿈돌이 막걸리, 거기 참 맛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시장님.
<laughs>
어, 꿈돌이 막걸리는 그 라면, 우리나라 주요 라면 회사에 스프 원 재료를 공급하는 분이고, 라면 회사에서 십오 년 스프 개발 팀장을 하신 분이 개발한 겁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맛있고 지금 한 백만 개 정도가 팔렸습니다.
아유, 그렇게나 많이요.
네, 네.
어우, 너무 맛있겠다. 저도 오늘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어, 우리 셰프님께서 소스 음,
자, 예.
네.
한번 배합을.
배합을 좀 알려주시면 시장님께서 네, 배합해 주시겠습니다.
사실 이, 네. 탄탄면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즈마 소스라는 건데요. 이 즈마 소스는, 어, 땅콩 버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단맛이 없는 땅콩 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장님께서 그거를 다섯 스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아유,
네.
스푼, 네.
우리 시장님이 또 황금손이시죠?
네, 가득입니다.
네.
자, 한 스푼. 정확합니다.
두 스푼, 네.
두 스푼. 아유.
아, 마치 지금 화학 실험실에서 예, 과학을 하는 모습과 같은.
어. <laughs> 집중하시는 모습이 <laughs> 어, 계량기처럼 아주.
아, 네. 다섯 스푼? 예, 정확히 하셨습니다.
네, 제가 이제 보조해 주시는 분들을 많이 봐서 아는데 요 시장님께서는 굉장히 정확하신 분입니다.
네, 네, 예, 예.
그 처음에 하실 때도 가득인지 반 스푼인지 이런 걸 이제 딱 체크를 해서 들어가시는 걸 보고 제가 아, 오늘 보조를 굉장히 잘해주시겠다 이런 느낌 받았습니다.
그쵸.
아유,
예, 예, 예.
네.
시장님 굉장히 뿌듯한 미소를 짓고 계시는데, 그 다음에 또 조합이 어떤 게 들어갈까요, 셰프님?
네, 네.
간장 세 스푼 넣겠습니다.
아유, 간장 빼놓을 수가 없겠죠.
간장 세 스푼.
음, 한국인의 소스에는 무조건 들어가죠.
네.
네, 가득입니다.
<laughs> 시장님이 가득이죠.
야,
<laughs>
혹시 시장님 과학자가 꿈이셨던 거?
전혀 아닙니다.
어, 근데 정확하게 딱 떨어지게.
네. 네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중화 바베큐 소스라는 걸 쓰는데, 어, 바베큐 소스는 집에서는 잘 구비를 안 해두시니까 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잼.
그래서 이거를 세 스푼 넣겠습니다.
음.
네, 네, 가득입니다.
네.
아유.
가득 세 스푼.
우리 또 보조 셰프 이장우 시장님께서 정확한 계량으로 어, 마치 과학자처럼 신중하게 배합을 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오, 거의 공산품처럼 정확한 계량을 지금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대단하십니다.
아, 이 소스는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어, 셰프님 또 들어갈 게
네, 또
네,
있나요?
어떤 소스가 들어갈까요?
지금 이거는 라조장으로 중국에서 많이 쓰는 제품인데요. 어, 그냥 집에서 뭔가 뭐 칼국수나 수제비 이런 것들을 먹을 때 간장 대신에 조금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칼칼하고 맛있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요거를 두 스푼 넣겠습니다.
라조장이요.
그냥 안에 있- 이거 퍼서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요, 요거 들어가면 다 맛있잖아요, 김성수
내용물까지.
요,
씨, 그죠?
그렇죠. 만능 소스이기도 하죠.
어? 이게 바로 킥이 아닐까, 그죠, 셰프님?
네, 라조장.
네, 아 이거를 들어가면은 아 뭔가 중화 요리 먹는 맛이 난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어, 그 향이 그대로 느껴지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소스가 참기름 세 스푼.
네, 그 다음에 참기름을 세 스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유, 또
한국인의 또 참기름 맛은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빼놓을 수 없죠.
네네네.
고소하니.
세 스푼.
아, 어, 시장님, 빨간 뚜껑을 한번 열어주시고요.
네.
<laughs> 우리 보조 셰프님이 어, 첫 번째 근무 날이라서 약간 이제 긴장하고 계십니다. 자, 참기름 솔솔솔.
네, 세 스푼입니다.
네, 세 스푼입니다. 참기름 세 스푼.
어, 향이 벌써 나요.
벌써 납니다. 네, 소스를 아직 배합을 안 했는데도 벌써 맛있는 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머나. 네.
네.
네, 요거는 화조유라는 건데 호불호가 좀 있는 향이라서 안 넣으셔도 되는데 시장님 한번 맡아보시고 괜찮으시면 한 스푼 넣어주시고 아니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laughs> 아, 근데 되게 뭐 머뭇거리셨어요.
예, 예, 예.
<laughs>
네네.
아, 어, 우리 시장님, 그 소스 만드시면서 오늘 혹시 부스에 다니시면서 면 요리 즐겨 보셨을 텐데 요거 하시고 또 부스 방문하실 예정이 있으신가요, 시장님? 네, 우리 시장님.
아, 부스 방문 혹시 예정이 있으신지?
음. 어, 아니면 다녀오셨다거나.
없습니다.
아, 내일하고 내일 모레도 함께 해주실 수 있으시죠?
시간 되면 하겠습니다.
무조건 함께 하셔서 좀 한번 독려도 해주시고 어, 맛있는 국수도 체험해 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설탕은
네, 한번 손을, 아, 청결까지 우리 시장님께서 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셰프는
네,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넣겠습니다. 네.
설탕 두 스푼.
아유.
하나, 둘, 네. 시장님의 이 배합하시는 것만 보더라도 사실은 정말 죄송하지만 시장님과 함께 일하시는 분들은 쉽지 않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laughs> 아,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그죠?
네네네.
<laughs> 우리 어,
시정을 정확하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어, 예, 정도를 거르, 거르시는 분이셔서 아우, 시장님, 요거 한번 살짝 블렌딩 한번 살짝만 한번
네.
네,
믹스를 이렇게.
네네. 한번 예.
믹스를 해서 한번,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셰프님, 소스는 이 정도면 되나요?
Shake it, shake it 하셔서
네, 여기에 이제 식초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네,
네.
식초요.
여기 혹시 식초를 제가 검은색 식초를 한 병 갖다 주시면 그거까지 넣어서
네.
자, 식초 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식초 부탁드리겠습니다.
식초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 저희한테 전달을 부탁을 드리고요.
네.
자, 우리 시장님께 한 번 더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참 대전 시민분들이 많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대전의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전의 매력, 시장으로서 대전의 매력은 이게 최고다. 면이 맛있다.
음식이 맛있다.
어, 대, 대전은 우선 도시가 안전하고요.
안전하고요.
두 번째는 어, 사실 그동안 가려져 있었는데 어, 음식이 사실은 다양하면서도 아주 맛있습니다.
어우, 그쵸.
그리고 사람들이 친절하죠.
친절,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시장님.
그리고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포용의 도시, 이렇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도시 중에서 삶의 만족도가 지금 일 위 도시고요.
그러니까요. 아니, 시장님, 우리 시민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너무 다 행복한 표정만 짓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행복한 명품 도시가 아닐까.
대전일보 사장님만 지금 인상 쓰고 계시네요.
<laughs> 활짝 <laughs> 웃어주세요. 행복하시죠? 네. <laughs> 자, 우리 식초를 이제 넣어볼까요?
예, 마지막 소스인 식초를 네, 넣어주시고.
다섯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요건 일반 식초는 아니고 흑식초라고 해서, 어, 일, 일반 식초보다는 산미가 현저히 낮은데 향은 발사믹 향이 나요. 그래서 요리에 쓰시면 굉장히 풍미를 낼 수 있는 그런 식초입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이 소스만 찍어 먹어도 얼마나 맛있게요.
네, 아, 아, 예,
아.
<laughs>
예, 예. 이제 거의 완성 단계 된 식초를 넣었더니 아,
네.
네.
음식의 정체가 지금 밝혀지고 있죠.
네.
네, 네, 네.
<laughs> 아니, 셰프님, 이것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 소스가 이제 딱 완성 작품인가요?
네. 네. 네, 이걸 이제 면이랑 같이 비벼서 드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 고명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어, 좀 진짜 사천식 누들이랑 사천, 어, 딴딴면이랑 굉장히 흡사한 그런 맛입니다.
네. 네. 탄탄면이랑.
네.
네, 탄탄면.
<gasps> 그렇군요. 오늘 우리 보조 셰프님께서 옆에서 많이 도움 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셰프님?
네. 네.
색깔로만은 아직 별로 안 땡기고.
<laughs> 색깔이 약간 모호하거든요.
어, 그래도요, 시장님 가끔 요런 거는 직접 만드셨을 때 요렇게 해서 살짝,
아, 네. 설마. 어우, 역시 드실 줄 아세요. 맛잘알. 어떠세요?
음, 시장님도 한번 살짝. 네.
시장님의 새끼손가락에 살짝 찍어서 시장님 맛 표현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떤 맛이에요?
어, 저 고소한 맛, 이, 이 땅콩 맛 비슷한 게 굉장히 강하게 풍기네요.
네. 네, 그 땅콩 베이스에 이제 신맛이랑 단맛이 있는 그런 소스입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아, 오늘
아, 네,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된 건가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네네네.
아,
아, 그러면 지금 오늘 시장님은 소스만 부탁드리는 상황인가요? 아니면 앞으로 더 뭔가를?
어, 시장님께서 또 오늘 제가 소스 배합하는 거를 사실 조금 제일 귀찮아하는 그, 네, 일인데 시장님께서 그 부분을 잘 해주셔가지고 네, 제가 한수 이제 일을 조금 덜어낸 느낌이에요.
아, 예, 예, 예. 아이고, 네네네네. 예, 예, 예.
이야, 가장 큰 역할을 해주신 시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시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장님. 예, 예, 예.
아, 우리 시장님 덕분에 황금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시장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시장님 사실은 이 소스 만들어 보시는 것도 아마 처음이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우, 또 네.
예, 그러실 것 같은데 영광스러운 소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얼마나 맛있겠어요.